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. 약함은 내게 가져오고 내가 주는 평안을 받아라. 너 자신과 네가 처한 환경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되 모든 일을 내가 통치한다는 점을 기억해라. 분석하고 계획을 세우느라 에너지를 소진하지 마라. 대신 감사하고 신뢰하면서 하루하루 나의 인도를 따라라. 감사와 신뢰는 네가 항상 내 가까이 있도록 해주기 때문이다. 내가 네 안에 거해 내 평안이 너를 비추면 너는 자신의 약함과 강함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음을 깨닫게 된단다. 너의 초점이 오직 내게 맞춰져 있기 때문이다. 오늘 하루를 사는 최고의 방법은 나와 함께 한 걸음씩 내딛는 것임을 기억해라. 은밀한 이 여정을 삶의 날들 동안 계속해라. 내가 걷는 길은 천국으로 향해 있단다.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. 시편 삼십 편 십일 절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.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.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. 시편 십삼 편 오 절.